아니요. 꼭 자필로 써야 하는 건 아니에요. 요즘 다들 컴퓨터 많이 쓰시니까 한글이나 워드로 써서 출력해서 내시기는 하거든요. 사실 부탁하는 입장에서도 반드시 손으로 다 써주세요 이렇게 하기도 어렵고요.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손으로 쓴 탄원서가 좀 더 진정성이 있어 보이기는 하더라고요. 다른 사람들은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가족들의 탄원서 정도는 좀 자필로 받으라고 제가 권유드리고 있는데, 그래도 어쩔 수 없어서 탄원서를 출력물로 준비했다 하면은 이름, 주민번호, 주소, 그리고 서명까지라도 직접 손으로 좀 써달라고 부탁하시면 좋겠어요. 예전에 제 의뢰인이 똑같은 내용을 여러 장 출력해서 그걸 주변에 쭉 돌려가지고 서명만 받아오셨더라고요. 이 탄원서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 사람 사정이 이렇게 좀 딱하니까 도와주시기를 바란다, 간절히 바란다 이렇게 하소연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똑같은 내용으로 복사본으로 해서 이름만 다른 탄원서를 제출하면 판사님이 이 친구가 사회적으로 정말 유대관계가 좋고 다시는 나쁜 짓을 안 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판단하실 수 있도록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취지를 생각해서 탄원서를 준비하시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실 이 탄원서 받는 거 힘들지만 그 과정 자체가 반성하고 자숙하고 하는 그런 과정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과정에서도 내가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